어, 지금 신불산에 오르는 중인데 거의 한 팔 부 능선? 팔 부 능선까지 왔습니다. 지금 뭐 바닥에 다 눈이죠. 자, 다 눈이고 뭐 아이젠은 가지고 왔는데 아직 착용은 안 했고, 예, 뭐 공룡 갈 때는 아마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낭 떨어지니까 조심해야죠. 자, 저기 보이는 데 있죠? 저기가 바로 공룡, 어, 고헌산이죠. 고헌산. 저기가 고헌산입니다. 중앙에 그 고헌산. 자, 또 저기 보이면은 중간에 보면은 가운데 있죠. 가운데 뾰족한 부분, 저 가지산. 가지산. 네, 가지산이고, 저 옆에 우측으로 보면은 또 우측에 첫 번째 조금 튀어나오는 곳, 솟아오르는 곳, 저기 가지산 살바위죠. 살바위. 음, 살바위. 자, 그리고 지금 높은 곳 저기 있죠. 저기 간월산에 간월산. 간월산. 오늘 뭐 간월산까지 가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천천히 이동합니다. 천천히.